서울 삼성 대 부산 케이씨씨의 맞대결 추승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이호연과 정창영, 디온테 버튼, 이근휘 그리고 이승현 선수가 먼저 출장합니다.
맞습니다. 요즘 뭐 이승현 선수가 미들 라인 쪽에서 좋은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찬스를 잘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이정현 수비입니다. help입니다. 반대편 돌아서면서 골밑 반칙을 얻어냅니다.
예.
이승현 자유투 성공. 끈끈하게 올 시즌 전경기 뛰어주면서 좋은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버튼 외곽으로 안쪽 들어옵니다. 이승현 정확하네요.
아, 좋습니다. 예. 요즘 뭐 미들 레인지 슛 상당히 좋죠.
네. 자, 최준용 리온 레이업 득점.
예, 맞습니다. 지금 최준용 선수가 이제 상황 판단을 잘했죠. 예, 아, 삼성도 지금 외곽이 안 터지거든요.
그렇죠.
예.
자, two-man game 윌리엄스 골밑 돌아 들어갑니다.
그렇죠. 좋았어요. 예.
자, 그래도 윌리엄스가 아, 사 득점 올려주. 최준용 안쪽 리온 윌리엄스 허웅에게.
지역 방어예요, 지금.
자, 허웅 쏩니다.
그렇죠.
석점.
예, 이렇게 하나 터져줘야 됩니다.
네. 안쪽으로 최준용 외곽 오픈 허웅 석점.
아, 잘 내줬어요. 좋습니다.
석점 두 개째.
예. 아, 그래도 뭐, 허웅 선수가 해결을 잘 해주네요.
이정현 two-man game 에피스톨라 스틸 속공 기회 최준용 달립니다.
아, 좋았습니다. 좋았어요. 아, 좋았습니다.
가운데 허웅.
예. 아, 좋았어요. 이런 모습들이 나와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돌아 나와요. 리바운드 허웅. 앞으로 길게 앞쪽에 최준용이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좋았어요. 예.
반대편 코너 정창영 석점!
아, 좋았습니다. 예.
팀이 필요로 하는 순간은 언제나 정창영이 있습니다.
잘 속였어요.
안 들어가네요.
아,
리바운드 최준용.
시간 남았습니다.
아직 시간 충분합니다. 최준용의 돌파. 어려운 자세 tough shot and one.
오, 예.
최준용이 이겨냈습니다. 네, 컨택을 이겨내면서 득점.
예.
최준용이 포효합니다. 다시 일곱 점 차로 벌려놨고요. 이제 여덟 점 차가 됩니다.
삼성은 two three 지역방어를 섰어요.
네, 허웅 열렸습니다. 석점포!
좋습니다. 예.
오늘 자, 이번엔 이승현을 활용해봅니다. 윌리엄스 골밑 두 점.
아, 잘 빠졌습니다. 예.
외곽에서 한 번씩 공을 만집니다. 이호연 베이스라인 쪽 뚫렸습니다. 레이업 골밑 두 점.
아, 좋았어요. 예. 안 하는 선수인데, 어, 잘해줬어요, 지금.
그러게요. 네네. 자, 버튼 석점.
아우.
버튼의 첫 득점이 터집니다.
미스매치예요.
미스매치 박승재 수비 도움 옵니다.
아, 좋았습니다.
아, 최준용의 A 패스가 들어갑니다.
예. 이거 패스 타이밍이 상당히 빠르고 좋습니다.
야, 네.
예.
아, 최준용의 패싱 센스 정말. <laughs> 네, 최준용.
지금도 들어가면 더블팀 올 거예요.
지금도 미스매치.
예. 좋아요. 예.
손쉽게 두 점. 네. 박승재가 수비하고 있습니다. 구탕 도움. 코너에서 이근휘 올라갑니다.
아, 좋았어요. 아, 찬스 잘 만들어줬는데요.
안 들어갔고 putback 득점.
좋습니다. 예.
최준용. 자, 계속 최준용이에요. 가볍게 벗겨냅니다.
그렇죠.
골밑 득점.
아, 좋습니다. 지금 미스매치 되면서
뭐 본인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예, 당연히 잘하고 싶은 마음이 클 텐데.
예.
레이업 득점. 허웅.
지금도 backdoor 컷 상당히 좋았어요. 지금.
네. 그래서 최현민 올라가지 않고 돌파 block shot.
아오, block이에요. 예.
뒤쪽에 최준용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뒤쪽에서 block shot을 만들어냈었던 최준용. 예, 골밑 막혔습니다.
아, 예.
수비 성공 kcc. 이번엔 역습 기회.
아, 좋습니다.
뒤로 리온.
예.
Kick out wide open.
아, 예. 아, 좋습니다.
석점포 에피스톨라.
아, 찬스 잘 만들어줬죠. 허웅 선수가.
네. 코너로 줍니다.
찬스죠.
이근휘.
예. 아.
자, 오늘은 그동안 고민거리였던 케이씨씨의 속공이 살아나면서 서울 삼성의 칠십팔 대 육십일 승리, 케이씨씨가 이 연승을 질주합니다.